지금 마이린 티비를 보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키즈 크리에이터 마이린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헬로플로라 채널의 플로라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플로라님과 함께 힐리스 배틀을 해보렵니다.
짜잔.
네, 제가 플로라님 채널에서 최근에 플로라님이 힐리스를 사셔가지고 엄청 맹연습하는 걸 봤는데, 와, 오늘 잘 타실 것 같아요. 많이 연습하셨나요?
네, 이제 삼백육십 도 이렇게 회전하는 거 연습하고 있어요.
네. 아, 어, 그러면 오늘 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저는 뭔가 감이 안 와요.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감이 잘 안 와서 아마도 질 것 같아요.
저번에 원마운트 갔을 때는 거의 못 탔었는데, 아, 오늘 어느 정도 됐죠? 잘 모르겠는데 많이 되, 됐어요. 그래서 많이 연습했을 것 같은데, 아, 오늘 제가 열심히 해서 꼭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 여, 긴장하셨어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네, 그럼 이제 바로 배틀 해보기 전에 이제 연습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바퀴씩 돌면서 누르면 돼.
네.
누구부터 할래?
제가 먼저 할게요.
네.
자, 준비, 시작! 어! 너무 칠랑말랑해. 어, 못 이길 것 같은 양, 예감이. 어, 아, 힘들어요. 이거 다 기다리고 계시는데. 아, 여기서부터는 힘을 빼야 될 것 같아. 아이고, 못 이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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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힘들죠?
다리 아파요. 이제 마이린 차례예요.
네, 바로 제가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질 것 같아요. 백 번.
어? 오, 완전 잘 타죠. 역시 여기 바닥이 정말 잘 타지는 바닥인 것 같아요. 아, 이제 너무 추워서 손도 너무 시리네요. 제가 최근에 아파가지고 계속 기침이 나요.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딸꾹질도 나네요.
계속 플로라님이 따라오고 있어요. 끝! 한 바퀴 이제
제가 백 퍼센트 집니다.
네, 열심히 해봐요.
바짝 뒤에서 따라왔는데 엄청 늦었어요. 집니다, 제가 진짜.
아, 네, 이제 배틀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틀할 때는 이제 세 번 뛰고 한 번 쫙 가다가 세 번 뛰고 이제 쫙 하고 이렇게 <coughs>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파서 그래요.
한, 배틀 시작도 안 했는데 무릎이 아파요. 어, 어, 아파.
네, 이제 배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날씨가 약간 추워서 이 핫팩 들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거
저는 장갑을 끼고 있어요. 손이 너무 시려워요. 아이, 시려. 자.
네, 제가 남자니까 아웃코스에서 하고 플로라님은 저기 인코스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플로라님 저기 보세요. 저기 서주시고 이제 한번 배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과연 누가 이길지. 쓰리, 투, 원, 출발!
아하하. 제가 아직 힐리스 실력이 안 돼. <laughs> 진짜 차이가 난다.
아이고, 제가 너무 이기는 것 같아서 어떡하죠? 아, 플로라님이 좀 더 연습하고 오셔야겠네요. 이제 다음에 연습 좀 하시면 다시 대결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아, 무릎 아파. 아, 무릎 아파.
아, 제가 이겼네요.
무릎 때문에.
플로라님이 초반에 인코스를 뺏겼어요.
아우, 아파.
이게 초반에 빨리 해야 돼요.
저 무릎이 너무 아파서.
인코스를 먼저.
성장통인가?
<laughs> 성장.
아, 아파.
아,
제가 이렇게 엄청나게 길게 탄 건 처음이에요. 조금씩 짧게 짧게만 길게 탔는데 이렇게 엄청나게 길게 탄 건 처음이라서 제가 그것 때문에 진 것 같아요.
아,
다음에는 길게 타는 연습을 많이 해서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플로라님과 함께 이제 힐리스 배틀 해봤는데요. 아, 제가 아주 처음으로 압도적으로 이겼어요. 아, 플로라님이 아직 초보라서 그러신 것 같고, 좀만 더 연습하시면 이제 뭔가 좀 동등한 관계가 되겠죠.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린TV 많이 사랑해주시고 헬로플로라 채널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
안녕!
어우, 너무 추워요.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독감도 조심하시고.
전 도망갈게요.